2, 3.
아이템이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?
공짜인데?
그 막 브금이랑 좀 여러 가지가 쳐서 되게 좋았는데.
잠깐만.
나 어제 뭐야 영화 보고 왔는데 볼만하던데?
뭐?
악인전 경찰이 약간
아! 나 그거 본 거 같아. 예고편만. 그 마동석 나오고.
맞아 맞아.
방금 스커스가 나 쐈거든, 이쪽? 아마 그놈 친구인 것 같아, 내가 죽인 놈.
이미 친구는 없어. 하늘 날아갔어.
맞아, 내 친구 나한테 찍혔어. <laughs> 뭐, 폭포.
오! 어디서 올라왔는지 정확히 못 봤다.
옥상이네.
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알람이 켜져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댓글 밑에 이메일을 적으시면 매일 문화상품권을 두
아, 옥상이네.
포기란 건 이렇게 던지는 거야, 임마!
분에게 드립니다.
이렇게!
뭐 친구 아닌데?
그러네, 다른 놈이네. 이 아래로 떨어졌는데 죽기 싫어가지고?
뭐야, 발소리. 또 있어, 또 있어.
그래? 그럼 인지를 갖고 있지 뭐.
고각 수류탄. 와우.
어? <laughs> 밖으로 하세요. <laughs> 자, 서클이 와, 또 저기네.
뭐야?
오른쪽. 야, 이런 개 같은 지금 왜 안 죽어? 다 철창 맞네, 이 탄이. 씨.
역시 철창 같은데?
아, 여기 있네. 300방향.
아, 민.
요 위에도 있어. 씨. AK부터 잡는다. 나는 올라가서.
오케이, 오케이. 먼저 가서 잡아. 열심히네, 열심히야. 응? 갑자기 친구가 죽었네? 어리둥절. <laughs>
어리둥절 친구가 의문사.
친구가 죽었으면 너도 죽어야지.
나이스. 우와, 얘 flare gun이다. 우와, 개꿀.
우와!
우와, 대박.
Flare gun 존마탱.
우와.
Flare 아낄까?
아껴도 되고 여기서 차를 뽑아도 되지. 어차피 우리 이거 지금 안 쏘면 나중에.
네, 저 앞에 보트 있어가지고.
아, 그렇네.
가자, 가자.
도레미소.
병원에 사람이 없네요. 저 오토바이 탐난다. 가져와야지. 뭐야, 타온다.
확인.
얘네 여기 세우는데?
해변가 줘.
1번.
간다.
여기 대기 탔다. 잡아줄게. 원 빠졌다.
아씨, flare gun 지금 쏘면 먹을 수 있긴 한데 얘네 때문에 쏠지 못하겠네.
와라. 와라.
앞에 붙을까? 언덕 앞에? 본다. 내 앞에, 내 앞에. 열.
에?
오!
깔끔 그 자체인데?
깔끔. 감자했다.
이것이 감자야. 어, 또 온다.
오, 차! 아. 야, 일로 직방으로 오는데?
아, 나 또 도망가.
야, 직방으로 오는데? 직방으로 오는데? 터트려! 황마 죽여버려.
잘 가! 어, 또 온다.
또 온다. 아, 쟤 빠진다, 쟤 빠진다. 친구 죽어가지고. 야, 어딜 도망가, 어딜 도망가. 너도 죽어, 너도 죽어, 임마. 알았어, flare gun을 쏘자고.
얘가 여기 멈췄는데 어디에 있을까?
그 마을에 세웠어?
어. 잡으러 가자!
가자. 내 집부터. 옥상 깬다. 으이씨, 그거 클리어. 반대편은 없는 것 같은데.
여기 버리고 도망간다.
근데 세웠으면 차가 보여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차가 없다?
이 차 여기 있잖아, 여기 아래.
아씨, 그렇네. 있는 보소. 어, 보인다. 앞에 40방.
뭐야, 쟤.
여기 집안에 있는 거 아니야? 어, 딸피.
딸피, 딸피.
어! 오, 깜짝이야. <laughs> 요.
그냥 맞으면 죽어요.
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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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오, 야, 오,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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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나 때렸어. 아이고. 아, 지금 빨리 쏴야 된다, flare. 맞다. 나 쏜다?
써, 써, 써.
아씨. 야, 늦었다.
빠졌네.
W 방향. 우리 아까 사람 죽였던 거 거기 차 세웠다, 애들. 지금 쏘면은 방탄차 먹을 수 있어. 어쩔래?
우리가 여기 집 박아서 먹는다면?
그러면 싹 가능이지. 오케이, 가. 오케이. 보급 먹기 위해 목숨 던져. 할 수 있어. 오케이. 아! 잠깐만. 엄마, 엄마야, 엄마야, 엄마야. 차 터진다, 이씨. 반대편. 잡았고.
피 좀 채울게.
아, 개피! 와! 와!
나이스!
와! 보급 먹겠다고 진짜 별의별 짓 다 한다 진짜. 와!
보급. 보급. 우리가 해냈어.
쏜다! 쏜다!
인간 승리야.
와!
뭐야, 여기 바로 앞에 보급 하나 또 있다.
진짜? 어디? 오토바이.
Hi.
오, 북딘!
예.
오, 예!
연다님 멋져요.
극혐. 극혐!
예.
잠깐만! 아, 에바이!
쟤한테 맞을까봐 방석했어.
아, 정말! 에바라고! 에바라고! 다 잡았어, 일단은. 아, 8배율 정말 못 써먹겠네.
<gasps> 그로자 맛? 그로자인데 15배율도 있네?
뭐? 선생님! 그거 죄송한데, <laughs> 혹시 SRL 쓰실 건가요?
어? 아, 저 안 씁니다.
아, 정말요? 그러면 혹시 저한테 양도 가능하십니까, 선생님? 아, 우와, 선생님! 와, 손맛 지긴다. 와. 와, 15배율이 두 개야. 미쳤어. <laughs> 와우! 애답이다. 우!
박는다. 나이스.
하나. 선생님, 저 가요. 가불어. 선생님, 저 15열 두 개예요. <laughs> 와, 대박. 와, 대박. 카구다. 두 명인가 봐? 한 명 애답이고. 한 명 왼쪽으로 뛴다.
하나 건넜고.
와, 뭐야 방금! 조준점 뭐야? 수류탄이다. 아, 또 던진다 저거. 아, 우리 역공장에 하나 있는 것 같아. 이거 1번 핑.
역공장 내가 봐줄게.
네. 잡았고 길리 슈트 잡았어.
걔 라스트 하나다 쟤.
아, 나이스! 길동서 개꿀!
나이스 나이스.
아, 30배율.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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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예, 아하, 아예. 유하!
이와이야.